도농 복합도시 광주에 자연을 즐기는 농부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확하는 날 여럿이 모이니까 축제 같네.
블루베리 바구니에 가득 찬 무게로 일당을 드리니까 열심히 하셔요.
네.
완전히 포도알이다, 포도알. 갖다 그거.
뭐 여태 뭐 했어? 나 이만큼 딸 동안 <laughs> 일당 주지 말아야 되겠네 오늘.
나는 먹고 간다고.
네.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는 겁니다. 프로는.
이야, 잘한다.
되는 게 아니야. 막 낫이 날라다녀.
농사 좀 짓는 팔 년차 농부 선보 씨와 애순 씨 부부. 이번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는데요.
계세요.
이런 경험을 하다니. 어, 잘 팔려서.
첫 시작인데 친구들 잘 팔리도록 <laughs> 해줘. 고마워. 사랑해.
농부로 사는 지금이 행복하다는 책벌레 남편과 아내의 이야기 계속 들어볼까요? 비 오는 날 아침, 오늘 하루는 수확도 쉬어갑니다. 블루베리 특성상 수분이 있을 때 수확을 하면 쉽게 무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찌감치 농장으로 출근하는 선보 씨. 뭐 하시나 보니 아이고 <laughs> 또 책을 보시네요. 수확도 없겠다. 잔소리하는 아내도 없겠다. 그야말로 책을 볼 절호의 찬스네요.
맑은 날에는 일을 하고 흐린 날 첫 번째 여유, 그 다음에 낮이 아닌 밤 두 번째 여유, 그 다음에 겨울이라고 하는 농한기라고 하는 세 번째 여유, 이 삼이여 이것만 잘 활용을 해도 자기 성숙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 그것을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 게 삼이여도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남는 시간은 자아 발견, 그 다음에 자아 성숙을 위한 독서를 주로 많이 하고 있죠.
대학에서 강의를 하던 시절에는 시간에 쫓겨다니기 바빴는데요. 귀농에 자연의 순응에 살다 보니 좋아하는 책 읽기도 더 자주 하게 됐습니다. 책에 푹 빠져 있더니 갑자기 밖으로 나서는 선보 씨.
또 올게. 안녕. 잘 지키고 있어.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찾아간 곳은 농장에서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카페입니다. 누굴 만날 모양인데요.
아이, 고맙, 고맙고 죄송합니다. 드세요. 식, 식사도 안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드세요.
귀농 팔 년 차에 본격적인 수확 오 년 차. 올해를 기점으로 좀 더 적극적인 판매를 시도하기 위해 시식회까지 준비한 건데요. 처형의 도움으로 깐깐한 주부들로 시식단을 모았습니다.
저희 블루베리 한번 드셔보세요. 예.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냥 하나씩 먹는 게 아니고 여러 개씩.
그래서
음, 맛있겠다.
여기다 같이 빵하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오, 맛있겠다. 예쁘다.
음.
아, 여기다 올려서 먹을게요.
아주 고루고루, 고루고루 넣어서
여기다 하나 올리면 예쁘겠네.
네, 맛있겠다.
드셔보세요. 예, 예.
어.
한 주먹씩 드세요.
사장님 이거 블루베리.
생과뿐 아니라 디저트에 곁들인 맛까지 평가를 할 건데요. 이런 과정을 여러 번 거쳐 인근의 카페에도 블루베리 납품을 시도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친환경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 장,
여기다 블루베리 하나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상큼해요.
상큼하고. 빵하고도 어울리고 요거트하고도 어울리고
응.
다 어울려요.
팥빙수하고도 어울리고
예, 예.
응,
어.
어디다 먹어도 맛있네.
팥빙수에도 어울려.
사장님 좋은 농사 하시네. 지금 달콤하고 새콤하고 같이 조화가 되니까 맛이 훨씬 좋은 거예요.
근데 이 빵 제가 집에
그 사이 카페에서는 특별한 음료가 만들어지는 중인데요. 냉동이 아닌 이번에 수확한 생과로 블루베리 음료를 제조. 냉동과 생과의 맛까지 비교해볼 계획입니다. 와, 참 색깔이 예쁘네요.
이따가 이제 그런 질문을 해주세요. 아, 예술입니다, 사장님. 예.
오, 예쁘다.
예.
이거는 저희 기존에 냉동 블루베리로 만든 스무디고요.
네. 냉동. 네.
얘는 이제 가져다 주신 생과로
생과.
예, 예, 예,
만들어 봤어요.
아.
얘는 이제 블루베리 우유고요.
고맙습니다.
네네네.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쁘다.
네, 예술이네. 음.
색상이 너무 예쁘다. 오. 얘는 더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이거는 냉동, 이거는, 이거는 생과.
넘치겠다, 넘쳐.
과연 시식단의 반응은 어떨까요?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야,
비교를 해볼게.
빨대를 더 달라고 해야 되겠구나.
뭘로 한번 씻었어요.
빨대를. 응.
아니야, 틀려? 확실히 달라?
바로 딴 블루베리로 만든 스무디는 자연미, 그리고 요 냉동으로 만든, 냉동 블루베리로 만든 이 스무디는 약간 성형한 듯한 인조미가 있네요.
맞아요.
저는 자연미 좋습니다.
네. 저 탁월하신 비평입니다.
<laughs>
예.
아주 표현력이 좋아요.
비가 와서 블루베리 수확은 못했지만 그보다 더 좋은 수확을 한 오늘입니다.
오랜만에 보니까 참 운치 있네.
비가 오는 것도 가끔씩은 나무들도 물 먹고 우리도 좀 쉬고, 응.
음, 그럼, 그럼. 음. 우리는 햇빛이 나도 고맙고 비가 와도 고맙고.
음, 뭐든지 지나치지만. 응.
음, 참 좋은 것 같아.
한창 바쁜 수확기. 평소 같으면 나들이는 꿈에도 못 꿀 때지만 비 덕분에 부부가 나란히 나선 건데요.
일 년 만에 물안개 공원을 오니까 새롭네요. 딱 거의 일, 일 년이 지난 것 같아요.
오랜만에 왔네.
예.
다 흐려도 좋다.
예. 햇빛 쨍쨍 나면 더워서. 전에 장인어른은 밖에 나가시면은 당신 혼자 앞에서 막 가셔가지고 코너를 돌아버리면 장모님이 장인어른을 몇 번 잃어버리셨대요. 당신 혼자 막 가셔서 코너를 도신 거야. <laughs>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집에 오면 그래도 엄마를 업어줬다.
아, 또 그러셨구나. 남이 안 보는 데서만.
오늘 나들이는 간호사 일과 농사를 병행하는 아내를 위한 자리. 아내가 좋아하는 꽃이 있는 공원으로 온 겁니다.
아유, 어디 홍콩 여배우 같으신데요. 오.
연, 연꽃이 아직 안 보이네.
비 올 때 연잎에 빗물이 탁 고이면은 다 차면은 미련 없이 버리는 그 모습, 그 구슬 같죠, 완전히. 연잎에 비가 모여 있는 것이. 음.
예뻐요.
음. 가득 차면 버리는 지혜. 음. 나도 배워야겠어.
공원 한쪽 연못을 가득 채운 연꽃. 아직 꽃이 피지는 않았지만 연못을 초록빛으로 물들인 모습이 근사합니다.
연꽃을 좋아해서 키우다가 겨울이면 이불에 싸가지고 <laughs> 안방에다 모셔놓고 <laughs> 그랬답니다.
북송 때 주염계라는 철학자가 애련설이라고 연꽃을 사랑하는 글, 응? 에세이 그렇게 썼어요. 그래서 연꽃은 멀리 하지도 않고 가까이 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속은 비었으면서 요염하지도 않고 그 기품이 있다. 그래서 동진 때 도연명은 국화를 좋아했고 당나라 사람들은 모란을 좋아했고 유독 나 혼자만이 연꽃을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애련설을 썼거든요. 그래서 그 뿌리는 진흙에 묻지만은 꽃대는, 꽃은 절대 때를 안 타는 세속에서 있으면서 선비의 고결함을 그 보여주는, 그래서 자기는 그 연꽃을 사랑한다. 이렇게 애련설이라는 명문장을 썼어요. 그래서 저도 연꽃을 좋아하죠.
책벌레답게 책으로 배운 지식을 깨닫고 느끼는 지금 귀농 참 잘했다 싶습니다.
다음 날 오후, 비가 마르기를 기다렸다 미뤘던 수확에 나선 두 사람.
엘리자베스, 리버티, 자유. <laughs> 듀크? 얘네들도 이름이 있어요. 엘리자베스. <laughs> 자수정 같아. 특이하죠? 요 조그만한 게 이게 커져버려, 이렇게. 이야, 엄청 큰데, 이거?
그러니까 전부 다.
열매가 잘 달린 건 좋기는 한데 올해는 너무 커서 골치라고 합니다.
근데 여보, 알이 이쪽이 크잖아. 아니, 원래는 이제 조생 따고 중생 따고 만생 따고 근데 올해는 이상 기온 때문에 한꺼번에 거의 막 익어버리는 처음 봤어요. 만종이 원래 칠월 십일 날 익는데 이런 게 처음이에요.
아, 더워라.
어서 오세요.
예, 오늘도 도와주러
고맙습니다.
언니 왔어?
왔어요.
아유, 어떻게 하냐?
예. 아이고, 덥다.
아우, 어떻게 더운데 왔어.
음, 아유, 그,
오셨으니까 선물. <laughs> 얼른 먹어봐요.
근데, 근데, 장갑 끼고 따야지.
더워서.
음, 맛있다. 맛있어서 한 주먹씩 먹어야겠네.
음, 얼마 갈증이 나죠?
아까워, 아까워. 그만 줘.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셨.
우와.
한 입에 턱.
아까워서 못 먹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예, 감사합니다.
생기를 불어 넣어주니까.
오, 아유, 너무 좋다. 알이 커서 따기도 좋다.
만종 따기를 처음에는 유월에 만종 따기.
부부의 든든한 지원군인 애순 씨의 언니는 농장 인근에 사는데요. 은퇴 후 부부가 있는 퇴촌으로 왔습니다.
아유, 우리 동생이랑 같이 있으니까 도란도란 얘기도 하고 행복하죠. 퇴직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잠만 자고 그랬는데 여기 와서는 뭐라도 하니 그 또 소속감이 그동안에는 없어졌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 이렇게 일하고 하니까 너무 행복하죠. 더우니까 빨리빨리.
비 때문에 수확을 못한 만큼 주문도 밀려있는 상황. 거기에 올해는 조생종부터 중생종, 만생종까지 한꺼번에 열매가 익어버려 짧은 시간에 수확량이 늘었는데요. 그래서 처형에게까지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어이, 그, 그 바구니 뭐, 거의 이십삼 킬로그램 되겠는데?
언니 잘 봐야 돼. 잘 봐야지. 이런 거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니까. 어, 다 보고 있어? 하나라도 들어가면 안 되니까.
블루베리 생과는 수확과 선별, 포장, 배송까지 모두 당일에 이루어지는데요.
오늘은 반밖에 못한 거죠. 그러니까 오전부터 수확을 해야 되는데 오후에, 오늘은 이제 비 때문에 오후에 한, 한 되니까. 모든 농사가 그래요. 날씨.
날씨가 관건이죠. 비 올 때는 못 따고 비 오고 나서도 하루 지나서 따야 되니까.
하나님을 믿지만 요즘은 태양을 <laughs> 굉장히 사랑하게 됐어요. <laughs> 햇살이 주는 이 찬란한 응.
그래서 농촌은 자연에 민감하고 도시는 사람에 민감하고.
명언인가?
딱 태양이 떠오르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laughs> 그리고 하나님이 눈.
눈동자가 밝아졌어요. 이렇게 그 달님을 보면 어, 하나님 아픈 사람들, 괴로워하는 사람들, 슬픈 사람들 돌보러 달님이 눈동자가 되어서 돌보시는군요. 막 그런 이야기도 해요.
잠 오시면서 일하셔, 얘기하셔요.
아, 나 일 많이 했어요.
시간이 부족합니다.
<laughs> 그만 좀 해. 나 일 많이 하고 있어. 아이, 힘들어졌어.
일, 일, 일밖에 모르고 봐.
이제.
아니 지금 포장해서 보내야 되니까.
백인 노예, 백인 노예 지주나 다름없다는 게.
아니 집사람의 농장주고 저는 관리인이에요. 언제든지 해고될 위기에 있는.
근데 농장주한테 이렇게 큰 소리 치셔도 돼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에요. 왜냐면 계속 책주인만 하다가 이제 땅 주인 좀 해보라고. 이 자연이 경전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야, 여기도 있다.
아니 그거는 다음 달 택배 보내고 천천히 해도 되니까.
이따가 보내. 아, 오늘만 더 가자.
자 빨리 와요, 빨리. 그 노란 거 들고 와.
선보 씨가 일이 서두르는 건 택배 시간 때문인데요. 전담 택배 차량이 오는 시간은 오후 다섯 시. 그 시간에 딱 맞춰 포장까지 끝내야 하기 때문에 마음이 급합니다. 선별을 끝내고 오백 그램 단위로 소분한 블루베리는 창고에서 포장을 하는데요. 생과라 무르지 않게 하려면 포장하는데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
제가 라벨 두 개씩만 붙여주세요. 자, 뽁뽁이 잡아요.
몇 개?
열 개.
오, 어떡해.
이 킬로그램 열 개. 택배를 싸야 포장을 해야 돼, 지금.
손이 빠르네. 오.
지금 십오 분밖에 안 남았네, 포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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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오.
응.
오.
혼자 있으면 힘들었을 일, 조력자들 덕분에 수월하게 진행됩니다.
내 조수가 없으면 못 산다니까. 이쁜 조수가 어딨어.
그럼요.
아이, 진짜.
성은이 만극하지요.
이쁘지. 마음씨도 이쁘지. 맞아, 맞아.
소설 쓰시네.
맞아.
이거 됐어요?
이제 택배 차량이 오기까지는 십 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 서둘러야 합니다.
박스에다 얼른 담아요. 써요.
이렇게 아이스팩 이렇게 합니까?
아니요, 아니, 가운데로 해서 뽁뽁이를 가운데 넣고, 아니, 제가 할 테니까, 나도, 아, 그, 먼저는 뭐, 안 돼. 그렇게 해서 뽁뽁이를 넣고,
뽁뽁이는 뭐 하는 건데?
이걸 안 하면 택배가 흔들려가지고 알이 택배 과정에서 튀어나와 버려요.
블루베리 생과를 싱싱하고 안전하게 보호하는 포장법. 경험을 통해 찾아낸 선보 씨만의 방법입니다.
나도 오늘 포장 배웠네. 처음이지? 따주긴 했어도 이 포장은 처음이지.
포장을 끝낸 제품들은 농장 초입까지 가져다 둬야 하는데요. 경사 때문에 차가 창고까지 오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언덕배기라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꼬부러질까봐 걱정스럽네. 또 가져와야지 뭐야. 아이고 애쓰긴 하네. 무겁나? 내가 받아줄까?
아, 나와요, 나와.
힘 세네.
이제 다섯 시 이 분 남았네요.
택배 왔어?
아, 여기 올라오고 있어요. 딱 맞춰, 딱 맞춰. 딱 맞춰.
정말 정각 다섯 시에 딱 맞춰서 택배 차량이 도착했네요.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킬로그램 무조건 붙이면 돼요. 열 개.
전부 다?
네, 이 킬로그램 열 개. 붙였어요, 무조건.
오늘 배송량은 총 이십 킬로그램. 비 때문에 늦어진 주문을 드디어 오늘 보내게 된 건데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자, 수고하세요.
예.
아내와 처형 덕분에 무사히 택배 보내기까지 완수.
이제 올라가시죠.
아, 또 한차 보냈네요.
예. 아, 그러니까 여럿이 하니까 되지, 혼자서는 도저히 못 맞춰요. 이 팀워크로 포장을 해야지.
아내분이 같이 이제 합류해가지고 훨씬 수월하시겠어요.
근데 집사람이 힘들죠. 투잡을 하다 보니까. 힘들죠.
오늘 일당. 뭐? 이거 일당? <laughs> 선물. 일당이래요. <laughs>
택배 딱 보내면 아주 긴장감이 탁 풀어져요.
네가 짜증내지.
모든 농, 농사 짓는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또 비에 쫓기면 더 그렇고.
그것도 시간을 맞춰야 되니까.
아, 오늘도 이번 주는 수확 못 할 줄 알았어요. 이건 축복이죠. 응.
장마철에 잠깐 든 해 덕분에 수확까지 마친 좋은 날입니다.
아유, 더워.
아,
이제 이제 안 온다. 더워서.
또, 또 오셔야지.
안 와. 더워.
내리면 마음 변하실걸요?
아, 됐어 됐어.
<laughs>
아유, 동생이니까 오지.
고맙습니다.
이제 안 온다.
수고하셨어요.
또 와, 또 와.
예, 예. <laughs>
플리즈. 오게 되고. 알았어. 고생했어요.
오지 말라고 해도 또 올걸?
음, 안녕.
아이고, 밖에서만 보다가 그 오래간만입니다.
아이고, 아, 밖에서만 뵙고 농장은 처음 방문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들어오세요.
책 읽는 저녁 시간까지 쪼개 찾아온 곳은 이웃 농원. 산속에서 버섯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그 하우스에 있는 버섯하고 요 밖에 있는 건 어떤 차이가 있어요?
요 밖에 있는 거는 이제 저온성, 이제 추울 때 나오는 거.
예, 예.
주 작물인 표고버섯 외에도 다양한 작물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그저 씨앗으로 뿌려가지고 지금까지 한 팔 년 키운 건데, 이게 사문 이렇게 보면은 잎사귀가 이제 오가피하고 비슷해.
그럼 까맣게 변해요, 나중에는?
아니, 빨갛게 이렇게 익어가지고.
그냥, 아, 그대로?
예.
어. 하여튼 우리 농장은 여기에 비하면 구멍가게, 구멍가게. 여기는 백화점이고. 아, 또 힘드시지?
그러니까 이게 긴 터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난 이게 다 그 밭 주변에 두릅이나 이런 걸 다 지금 이렇게 심어놨어.
일을 다 관리하시려면. 예. 네.
버섯 농장이지만 산 곳곳에 두릅, 가시오가 피는 기본. 배, 복숭아, 자두 같은 과실나무에 호두까지 다양한 작물들이 가득합니다. 선보 씨도 언젠가는 이런 다작물 농장을 가지고 싶어 견학차 들린 건데요.
우리 심 대표님은 동선이 많아가지고 땀을 많이 흘리시겠어요.
근데 살이 안 빠져.
<laughs> 저는 찌라게도 안 치고.
아, 그래요.
<laughs> 예. 야, 드럼, 뭐 스피커 참.
에, 이제 농사 잠깐 잠깐 이제 쉬면서
아, 근데 아마추어 취미가 아니신 것 같아요.
노래 한번 하실래?
뭐, 프로 취미가신 것 같아. 이거 마이크 너무 음이 낮네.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그대여 나머지 서름 나의 빈잔에 채워주.
잘하셨습니다.
그냥 버섯 키우는 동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런 리크리에이션의 장소가 있는 줄 몰랐지. 이제 저도 블루베리 작파하고 여기 올까 봐요.
아, 그러면서 이제 자주 그저 좋은 얘기 좀 나누시자고.
<laughs> 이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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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며칠 뒤 다시 농장을 찾았습니다.
과수원에서 일하는 분들 보면 멀리서 보면 막 한편의 수채화 같잖아. 막 아름다운데 막상 딸려니까 힘들어. <laughs>
이 보라색 열매는 열심히 노력한 부부의 성적표나 다름없는데요.
근데 나 막상 이렇게 얘네들 다 따고 나면 좀 서운하다. <laughs>
그래요?
자식, 자식 시집 결혼시켜 보낸 느낌이지.
어.
허전해요, 허전해. 다 이제 끝나면.
음.
내가 요즘 도와주면서 아, 애썼구나.
그럼 이 농, 이게 몸으로 한다는 게.
아니, 그리고 생물이라는 게 싱싱할 때 보내야 되는 그 정성이 대단해.
그치.
아, 정말 예쁘게 보라색 꽃 폈다. 이만큼 일킨이라고 애들도 얼마나 애를 썼는지. 하루 종일 두 팔 벌리고 서서 기도하는 나무.
오, 외웠어?
나, 그럼 나 같은 바보는 시나 짓지만 나무라는 시는 하나님만 만들 뿐. 얼마나 아름다운 시야. 음. 여보, 그 시 좋지, 나무라는 시.
예.
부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계절마다 다양한 작물을 얻을 수 있고 사람들에게 쉼터가 될 수 있는 농장을 갖는 것. 그 꿈을 이루는 날까지 부부의 귀농일기는 계속될 겁니다. 쭉!
좋습니다. 좋습니다. 당신도 이렇게 안아주면 좋겠지?
야, 임마. 나무를 안 뜻이 나를 안아봐라.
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정겨우니까 내 손은 만지지 말고.
자기는 침엽수, 나는 활엽수.
그냥 천상궁합이구만, 함께.
사는 동네가 달라. <laughs>